지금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예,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여러분들께 좋은 영상을 제공해드리기 위해 노력하는 주론티어입니다.
주론티어입니다. 네, 주론님 오늘은 어디 나오신 거죠?
네, 앞에 보십시오.
네, 동탄
동탄역 금강 펜테리움 시글로.
더 시글로. 와.
네, 동탄역 저 세 글자만으로도 네, 더 이상의 설명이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여기 입지 분석을 위해서 이렇게 나와봤는데요.
네, 맞습니다.
아, 일단
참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게, 그러면 여기서 동탄역까지 도대체 얼마나 걸리느냐.
네, 그쵸. 네.
예, 대방 디에트르 퍼스티지가 뭐 오 분, 예, 경부고속도로 지하화했을 경우에 뭐 도보 오 분이면 갈 수 있다고 하는데, 여기서 도보로 얼마나 걸리는지, 예, 걸어가면서 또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초역세권. 네. 네. 네.
네, 네, 여기 보십시오.
저희 조감도 한번 보고 갈까요? 와, 너무 이쁘게 나왔어요.
네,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총 삼백팔십 세대가 공급이 되고요. 네, 오이에이, 오이비, 오십팔 에이, 오십팔 비. 그래서 상대적으로 이제 소형 평수 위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네, 요즘 또 미니멀 라이프들 많이 추구하시잖아요.
음, 네. 네.
또 이렇게 임팩트한 생활 공간을 추구하시는 분들 또 좋은 입지에서 누리실 수 있기 때문에, 네, 이곳에 많이들 관심 가지고 있고요.
네. 네. 네.
저희 여기서 동탄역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예, 시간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걸어볼까요? 네. 시작.
네.
네, 걸어가 보겠습니다.
네. 아.
오른쪽에 있는 게 경부도로, 고속도로가 지나가는 건가요?
네, 지금 육안상으로 지금 보이진 않는데요.
네, 네,
네, 이쪽으로 경부고속도로가 지나가고 있고요. 네, 이곳은 이제 지하화 구간에는 포함되지 않았어요. 이 근처에 있는 공-, 경부고속도로는.
네.
그래서 이 점은 시청자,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곳이 동탄역 금강 펜테리움 더 시글로, 네, 동탄역 시글로라고 약칭을 저희가 하겠습니다. 그래서 동탄역 시글로 같은 경우에는 이제 테크노밸리 내에 이제 마지막으로 분양하는 이제 입지로 이제 알려져 있고요.
이제 첫 번째 횡단보도가 나왔는데요.
네, 신호등입니다. 네. 저희가 이제 실제 상황에 최대한 유사하게 하기 때문에 신호등 멈추는 거는 멈추는 대로 그렇게 걸어가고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동탄 신도시에 대해서 간단하게 제가 소개를 해드리면은, 네, 동탄이 이 기 신도시예요.
아,
네, 요즘 삼 기 신도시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들이 뭐 언론 보도를 통해서 되고 있지만, 예, 이 기 신도시도 아직 현재 진행형이기 때문에, 예, 그만큼 이제 신도시에 대해서 이제 인프라가 갖춰질 때까지는 조금 오랜 시간이 이제 걸린다는 점, 이제 이, 이런 점들을 고려해서 이제 삼 기 신도시에 대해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음,
그래서 저희 주론티어에 많이들 문의하시거든요.
음,
이렇게 삼 기 신도시를 어떻게 바라봐야 할 것인가.
네. 음,
근데 주론티어의 지론은 항상 동일합니다. 예, 현재 있는 이 기 신도시에 집중하라. 예, 왜냐하면 이 기 신도시도 검단도 마찬가지, 동탄도 마찬가지, 다 이 기 신도시거든요.
음, 네. 또 마찬가지. 진행 중이잖아요, 아직도.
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 삼 기 신도시를 기다리는 것도 좋지만, 네, 이 기 신도시에 예, 입성할 수 있을 때 입성하는 게 좋습니다.
이쪽 학구는 어떻게 되고 있나요?
네, 동탄역 금강펜테리움 더 시글로의 좀 어찌 보면 좀 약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예, 가까운 곳에 학교가 없어요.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학교 이동 거리는 어느 정도 좀 감안을 하셔야 됩니다.
아, 네. 음, 근데 요즘은 다 셔틀버스랑 이런 거 다니니까.
맞습니다. 그렇게, 그리고 이제 자녀들을 이제 차로 이제 또 데려다주는 부모님들 많지 않으십니까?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예, 학교가 뭐 초품화, 초포화는 아니지만 예, 그래도 그런 단점을 커버하고도 남는 동탄 신도시 내에 아주 좋은 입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아,
그리고 분양가가 아, 예, 여기도 만만치 않아요. 엄-, 네, 오십이 에이 타입이 최고가가 삼억 사천칠백만 원.
분양가가 얼마에 나왔나요? 삼억대?
네, 그리고 오십오 비 타입이 최고 분양가 삼억 삼천구백만 원.
와.
네, 그리고 오십팔 에이 타입이 사억 팔백만 원. 오십팔 비 타입이 삼억 구천팔백만 원. 네.
어떻게 보면 최고가의 단지 평수도 사억대의 분양가가 형성되어 있네요.
네, 맞습니다. 오십팔 에이 타입이 가장 비싼 타입, 비싼 분양가가 예, 사억 팔백만 원인데, 네, 여기에 뭐 확장비를 더한다고 해도 예, 사억 초반이거든요.
네. 팔백만 원. 네. 그쵸.
예, 네, 신축의 동탄 신도시 내에서 주상복합의 사억 초반, 어, 굉장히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는 거거든요.
와. 그쵸.
네, 이게 가능한 것은 이곳이 분양가 상한제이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그럼 분양, 분양가 상한제가 돼 있으면 전매 제한이 한 십 년에 걸려 있나요?
네, 맞습니다. 아우, 정확하게 알고 계십니다.
네. 네.
티아님 공부 많이 하셨네요.
공부 많이 했습니다.
네, 그래서 덧붙여 설명드리자면, 예, 분양가 상한제이기 때문에 전매 제한 십 년이고, 예, 이거 분양가가 저렴하게 나왔기 때문에 실거주 의무가 있습니다. 네, 오 년의 실거주 의무가 있다는 점.
아, 어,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곳을 노리는 실수요자분들은 아, 이, 이것만한 기회가 없어요. 그래서 예, 내가 요건이 된다면 과감하게 도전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음, 어,
예, 그래서 동탄역 대방 디에트르 퍼스티지에 떨어지셨더라도 예, 이곳 입지를 잡는 것만 해도 대박이에요.
그렇죠. 음.
예, 대대박을 놓쳤지만 대박을 잡을 수 있는 동탄역 금강펜테리움 더 시글로입니다. 저쪽 건너편에 지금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예, 저쪽이 경부고속도로예요. 예, 위아래로 예, 남북으로 이렇게 관통하고 있는, 그래서 이 지하차도가 이제 경부고속도로 밑으로 이제 가는 지하도거든요.
아, 예. 그쵸. 네네네네.
네, 그래서 경부고속도로에 접근하기 좋기 때문에 어, 서울권에 진입하시기도 좋고, 또 이곳이 삼성전자 캠퍼스들이 많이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삼성전자가 직장인이신 분들도 굉장히 지근거리에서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예, 직주 근접의 위치로서는 굉장히 좋죠.
아, 네. 네.
네.
그리고 이곳은 수도권 거주자분들도 도전하실 수 있습니다.
아, 그래요? 추첨제가 있나요? 아,
아니요, 추첨제는 아니지만 대규모 택지 개발 지구이기 때문에 네, 제가 검단 신도시 때부터 늘 설명드렸습니다.
네.
대규모 택지 개발 지구는 해당 지역뿐만 아니라 수도권 거주자에게도 기회가 있는데, 또 이게 경기도는 좀 독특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네.
예, 어떤 구조냐면은 삼십, 이십, 오십 룰이 있거든요.
네.
혹시 아시나요?
어, 네. 그거 한번 모집 공고문에서 봤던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강해와 경기도와 수도권.
아, 네, 정확하게 알고 계십니다.
네.
네, 덧붙여 설명을 드리자면, 네, 삼십 퍼센트는 해당 지역, 이곳이 행정구역상으로는 화성시거든요.
네. 아, 네.
경기도 화성시.
네.
그래서 경기도 화성시에 이 년 이상 거주하신 분들이 해당 지역으로 삼십 퍼센트를 배정을 받고, 네, 경기도에서 화성시가 아닌 경기도에서 이 년 이상이 되신 분들이 기타 경기의 자격을 가지고 계시고요.
네. 네.
네, 경기도에 이 년이 안 되셨거나 서울, 인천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기타 지역으로 오십 퍼센트의 물량이 배정돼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렇기 때문에 네, 요건이 되신 분들, 네, 가점이 높았는데, 네, 인천이나 서울에 거주하신 분 중에 가점이 높았는데 높은 분양가 때문에 도전하지 못했다면, 아까 저희가 분양가 소개해드리지 않았습니까?
네. 네. 그쵸.
네, 과감하게 도전하십시오. 여러분들에게 기회가 올 수 있습니다.
그쵸.
또 이렇게 아파트 단지들도 있지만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런 상가주택들이 또 아기자기한 맛을 또 주거든요. 네.
네, 주론님, 여기 교통호재는 어떻게 되죠?
네, 이미 있는 교통 호재에 앞으로 더해질 교통 호재까지 덧붙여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현재 동탄역이 에스알티 동탄역이고 지금은 하나뿐이에요.
네. 네.
그런데 앞으로는 이 동탄역이 어떻게 바뀌느냐. 일단 지티엑스-A입니다.
아, 그쵸.
지티엑스-A 노선 동탄역이고, 게다가 지금 착공에 들어간 인덕원 동탄선, 인동선이라고 불리우는 그 전철의 출발역이기도 하죠.
지티엑스에이. 네. 네. 네, 인동선이요. 아,
그럼 여기 하나가 노선이 하나 또 추가가 되는 거예요.
두 개죠.
네, 거기다가 네, 최근에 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 발표에 의하면, 네, 이거는 이제 계획에서 반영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지만 어쨌든 이 계획이 들어갔다는 건 가능성이 높다는 거거든요.
네. 그쵸.
네, 또 두 가지를 주목할 게 있는데, 첫 번째는 분당선이 동탄을 지나서 오산까지 가는 노선이 계획에 포함이 돼 있었어요.
어, 어디서 연장되죠?
그러면 기흥역에서 현재 꺾어져서 이제 상갈로 가는 게 이제 분기가 돼서 민속촌을 지나서, 네, 이, 이거 동탄을 지나서 오산까지 이어지는, 네, 노선으로 향후 이제 연장이 될 계획이고요.
네. 어, 아, 어,
네, 게다가 또 동탄역에서 청주공항까지 예, 이 철도 노선이 또 계획에 포함이 돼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동탄은 네, 김포공항, 인천공항도 갈 수 있고 철도를 통해서 네, 청주공항까지 이용할 수 있는 네, 그런 또 교통의 호재가 예, 작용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동탄 동탄 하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아, 네.
어, 여기, 와.
네, 수변공원으로서의 기능을 이제 할 걸로 보이고요.
저기 멀리 보이는 게 경부고속도로죠?
네, 맞습니다. 지금 차들이 버스가 지나다니고 있는 저 자리가 이제 경부고속도로고요. 예.
어, 그 아까 당해 지역 말씀하셨을 때 좀 여기 모집 공고에서는 되게 특이한 상황이 있던데,
네. 아, 혹시 어떤 걸 보셨나요?
네, 거기 수원 영통구 신동이랑 권선구 곡반정동 이 거기에 거주하신 분들은 화성 당해로 친다는 그런 얘기가 무슨 말씀이죠?
네, 이제 이 부분은 이제 사실 지역 주민이 아니면 알기 어려운 부분인데, 네, 이천이십 년 유월 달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수원시와 화성시 간에 관할구역을 변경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방금 말씀하신 지역은 기존에는 화성시 지역이었는데, 네, 말씀드리, 조금 전에 말씀드린 수원시와 화성시의 관할구역 변경에 관한 규정 때문에 수원으로 돼버렸어요.
아, 네. 아, 네.
그러니까 기존에 거기 사시던 분들은 화성으로서의 당해를 누리실 수 있는데 나의 의지와 상관없이 이게 제도적으로 바뀌지 않았습니까?
아, 그쵸.
그래서 이제 그분들에게 그런 불합리함을 없애주기 위해서 티어님 말씀하신 그 행정구역에 사시는 분들은 네, 해당 지역으로 봅니다.
네. 아, 그러네요.
네.
어, 근데 갑자기 또 비가 이렇게 많이 오네요.
네, 네.
그래도 저희는 끝까지 가는 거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여러분들에게 주거 개척지를 알려드리기 위해 노력하는 주론티어입니다.
근데 주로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실 수 있는 계약금이나 중도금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보통 투기과열지구에는 요즘에 분양가가 이제 높은 거는 물론이고 계약금도 이제 이십 퍼센트인 경우가 종종 있었어요.
그렇죠? 부담이 많이 되죠.
네, 그런데 동탄 이신도시 동탄역 금강 펜테리움 더 시글로, 아까 저희가 분양가가 굉장히 이제 저렴하게 나온 걸 소개해드렸는데, 네, 계약금이 십 퍼센트예요.
네. 그렇죠. 어? 십 퍼센트면 그러면 초기 자금이 적은 금액으로.
네, 삼천만 원대에서 사천만 원대면은 계약금을 치르실 수 있는 거죠. 네.
그러면 중도금은 몇 프로까지 나오나요?
네, 아시다시피 중도금은 이제 투기과열지구이기 때문에 사십 퍼센트까지 대출이 되고요.
네.
네, 중도금 이십 퍼센트랑 잔금은 이제 잔압을 하셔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는 전세를 줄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아, 그쵸.
예, 검단 신도시 때는 저희가 전세를 실거주 의무가 없기 때문에 전세를 줄 수 있다고 안내를 드렸었는데요. 이곳은 실거주 의무가 오 년 있기 때문에 예, 전세를 줄 수 없다는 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금 계획 세우실 때 이 부분을 꼭 고려하셔야 되세요.
네.
그러면 여기는 입주할 때쯤에 시세가 어느 정도로 예상하세요?
네, 시세를 예측하는 것은 뭐 쉬운 일은 아닌데요. 가장 쉬운 방법은 이제 주변에 이웃하고 있는 단지에 비슷한 평형을 참고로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길 건너에 동탄역 동원 로얄 두크 일 차가 있는데요.
네.
네, 이십오 평, 그러니까 여기 기준으로는 오십구 에이니까 동탄역 금강 펜테리움 더 시글로에서는 오십팔 에이랑 좀 비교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네, 최근에 최고가가 육억 칠천만 원 정도의 실거래가 되었고요.
어,
네, 또 하나 참고할 만한 데가 동탄역 대방 디엠시티, 네, 팔억 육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와, 최소.
네, 그래서 네, 보수적으로 보더라도 네, 삼억에서 사억 정도는, 예, 물론 이제 층별에 따라서 예, 다를 수 있지만 예, 삼, 사억 정도는 예, 시세 차익을 좀 보실 수 있지 않을까.
<laughs> 네. 그렇죠. 어.
하지만 전매 제한이 십 년이기 때문에 이 차익을 실현하는 것은 십 년 뒤에 가능하기 때문에 예, 이 점은 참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어,
예, 동탄역이 가까워오고 있습니다.
오는 거리는 되게, 되게 평탄한 거리기도 하고, 어, 도로도 넓고, 그렇게 막 불편함을 느끼진 않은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걸어올 때 제가 불편함을 느끼진 않았어요. 예, 그런데 거리가 좀 어느 정도 있다 보니까 예, 시간은 예, 역세권이라 보기 좀 어려운 시간일 수 있지만 네, 향후 네, 맞습니다.
그렇죠. 걸어오는 것도 가능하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현장의 생생함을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예, 주변 환경이라든지 이제 걷는 길을 실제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걷는 거고요. 뭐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얼마든지 더 짧은 시간 동안 도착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럼요.
또 요즘에 그 뭐라고 하나요? 그 킥보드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그런 거 이용하면은 얼마든지 더 짧은 시간에 당도할 수 있는데요.
네.
네.
저기 앞에 이제 동탄역이 보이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입구에서 네, 스톱워치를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희가 이제 시간을 잴 때 시청자 여러분께서 참고해야 될 사항들이 뭐냐면은 신호등이 대기 시간이 굉장히 길었어요.
맞아요.
네, 이게 횡단보도면 금방 건널 수 있는데 저희가 신호등을 기다리다 보니까 아, 네, 신호등이 바뀌었습니다.
네.
네, 그 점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지금은 대중교통으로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아요.
네.
뭐 수원이라든지 용인 지역에서 접근하기 쉽지 않은데 향후에 이제 분당선이라든지 예, 이런 인동선이 개통하면은 예, 동탄역으로 접근성은 예, 더 좋아지겠죠?
네.
네,
여기서 이제 스톱워치를 멈추겠습니다. 자, 얼마인지 공개해 주세요.
하나, 둘, 셋.
둘, 셋. 이십오 분 오십 초.
네, 이십오 분대입니다. 근데 저희가 그 신호등에 걸린 점과 네, 또 주변을 둘러보면서 온 점들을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십오 분대. 네.
네, 오늘 저희가 비가 오는 궂은 날씨에서도 네, 네, 시청자 여러분들께 예, 현장에 최대한 생생함을 전달드리기 위해서 예, 발품을 팔았고요.
비가, 비가 이렇게 많이 와요. 네. 네.
네, 또 여기서 부족한 부분들은 제가 입주자 모집 공고문 분석 등을 통해서 또 다른 유익한 정보들을 제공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저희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하고요. 네. 이상 길을 개척하는 주론티어입니다.
길이 없으면 주론 티어입니다.
안녕.